여러분, 쿠쿠다스 섬을 아시나요? 9월의 마지막 쿠쿠다스 섬 소매물도를 다녀왔습니다. 배를 탈 때 필수품은 뭐다? 새우깡입니다.
갈매기랑 대화가 돼요. 뭐 말 건다고 뭐 알아들어.
갈매기가 와서는 안 먹고 던져주니까 정말 잘 받아 먹더라고요. 갈매기 새우깡 주는 거 이렇게 지켜보고 계시는지 몰랐네요. 너무 잘 받아 먹는 모습이 신기해서 자꾸 주게 됩니다. 갈매기 먹이랴 미미 먹이랴 바쁩니다. 갈매기 새우깡 받아먹는 실력 좀 보실래요? 이렇게 달리다 보니 비진도에 도착했습니다. 비진도의 안섬과 바깥섬이 이렇게 가느다란 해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산호빛 해변으로 유명한 곳이니 나중에 꼭 와보려고요. 꿀빵도 곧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 최애 꿀빵입니다. 이런 한려수도를 바라보면서 먹는 꿀빵 맛이란 진짜 꿀맛이에요. 충무김밥도 빼놓을 수 없죠. 배 위에서 먹는 충무김밥은 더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1시간 반쯤 달렸을까요? 드디어 소매물도에 도착했습니다. 섬 전체가 화산섬은 아니지만 화산활동의 일부의 흔적으로 이런 주상절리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등대섬까지 가는 트레킹 코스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는 좀 돌아가더라도 이렇게 해안가를 걷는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view 없이 가파르고 짧은 코스도 있지만요. 이 코스로 꼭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가다 보니 저 멀리 5개의 섬이 보입니다. 잘 기억해두세요. 분명히 5개였습니다. 소매물도에서 바라본 매물도 역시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조금 걸어서 다시 보니 섬이 6개로 보입니다. 이런 암초 군락을 여라고 부른다고 해요. 그리고 드디어 보이는 등대섬입니다. 쿠쿠다스 CF 촬영지로 유명한 곳이죠. 이날 날씨는 또 얼마나 좋던지요. 눈 돌리는 곳마다 포인트였습니다. 소매물도에서 등대섬을 들어가는 길은 썰물 때만 잠깐 길이 드러나면서 열리는데요. 이날은 아쉽게도 모세의 기적을 보지 못했습니다. 다시 올 이유가 생겼지 뭐예요? 멋진 사진의 비하인드는 할아버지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의 멋진 사진의 비결은요, 아이들이고요. 멋진 풍경에 더해 작품을 만들어줍니다. 섬에 오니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생각나는 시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이 어딘지 아세요? 바로 그래도라고 합니다. 좋았던 부분을 잠깐 읽어드리자면요. 당신이 오늘 행한 좋은 일은 내일이면 잊혀질 거다. 그래도 좋은 일을 하라. 정직과 솔직함 때문에 당신은 상처받을 수 있다. 그래도 솔직하고 정직하라. 두려움이 느껴지고 용기가 바닥날 때 저에게 힘을 주는 단어 그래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섬을 좋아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최애 섬 댓글로 기다릴게요.